안녕하세요. 영어 수업 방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학생들이 영어 공부를 하면서 제일 많이 듣는 말이 어떤 말인가요? 단어가 중요하다. 하지만 수능 영어는 단어 시험이 아닙니다. 문제 푸는 방법만 알면 단어가 부족해도 더 높은 등급을 받아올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저와 수업했던 대부분의 학생들은 단어가 부족해도 10시간 이내에 3, 4등급을 받아왔습니다. 지금부터 단어가 부족하더라도 그리고 전체 지문을 읽지 못해도 어떻게 문제를 풀 수 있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문제는 최근 수능에 출제됐던 문제고요. 주장하는 문제 같은 경우엔 해야 한다, have to, should, must 또는 명령문 등을 찾으면 해결이 됩니다. 대부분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이쪽을 보시면 너는 해야 한다. 너 자신에게 허락을 주어야 하는데 improvise는 아래쪽에 해설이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너는 너 자신에게 즉흥적으로 할 허락을 주어야 한다. 이만큼만 아는 채로 정답을 한번 찾아보시겠어요? 1번부터 5번까지를 잘 읽어보면 정답이 1번인 걸 알 수 있습니다. 도표 문제 같은 경우에는 rural 또는 urban 등의 단어를 모르더라도 크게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는데요. less than 80, over 90 또는 오른다, 내려간다, 비슷하다, 두 배가 된다 또는 절반이다 등의 단어만 알면 거의 대부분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만 40문제 정도 풀면 거의 대부분의 문제는 익숙하게 풀 수 있을 겁니다. 내용 일치의 경우에는 한글의 도움을 받아서 5번부터 거슬러 올라올 건데요. 5번을 보면 어린 자녀의 수를 세는 것이 행운을 가져온다고 믿는다. 어린 자녀의 수를 세는 것이 misfortune, 불행을 가져옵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에는 판타스틱이 무슨 뜻인지만 알면 해결할 수 있습니다. 후반부의 분위기가 밝은 걸 알 수 있는데요. 1번부터 5번까지의 단어가 무슨 뜻인지 모르더라도 이런 유형의 문제를 모아서 계속 반복해서 풀면 저절로 외워지게 될 겁니다. 방금 보신 것처럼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14문제 정도 되고요. 이 중에 10문항만 풀어오면 3, 4등급을 받아올 수 있습니다. 이렇게 쉬운 문항만 해결되면 조금 어려운 문제들도 새로 접근 방식을 배워서 더 쉽게 풀어낼 수 있습니다. 이 문제는 작년 수능 37번이고요. 오답률이 72%, 가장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우선 schematic knowledge가 반복되는 걸 확인해서 이게 화제라는 걸 알 수 있는데요. Schematic knowledge가 무슨 뜻인지 모르더라도 문제 푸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접속사 likewise 그리고 but을 확인해 주는데요. Schematic knowledge가 also 너를 해칠 수 있다. 네모 박스 안에서 너를 도와준다고 했기 때문에 C부터 진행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Likewise는 마찬가지로 라는 뜻인데요. Likewise가 어떻게 활용되는지 다른 지문에서 먼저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문제는 작년 9월 평가원 문제고요. Likewise 그리고 뒤에 연결되는 만약 도서관. Likewise 앞에 만약 도서관이 반드시 한번 제시되어야 합니다. Likewise는 반드시 같은 문형을 반복하게 되는데요. 다시 작년 수능 문제로 돌아와서 likewise 뒤에 연결되는 if there are things 이 문장이 앞에 한번 반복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B 그리고 A 이런 식으로 연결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단어가 부족해도 문제를 풀 수 있는데 5개월 내내 단어만 공부해서 얼마나 성적을 올릴 수 있을까요? 또 하나, 주변의 연계교재만 한두 달씩 보는 학생들이 있죠. 우리는 짧게 그리고 여러 번 볼 겁니다. 제가 드리는 분석본은 첫째, 봐야 하는 지문수를 대폭 줄여드릴 겁니다. 둘째, 변형 포인트 위주로 한 지문 내에서도 봐야 하는 양을 좀 줄여드릴 겁니다. 이 OT 영상과 함께 지금 보고 계신 샘플 파일을 드릴 건데요. 이후에 변형 문제도 푸실 수 있도록 따로 준비를 할 겁니다. 이상 영어 수업 방식이었습니다.